두통이의 마음. 어느 마을에 두통이라는 어린이가 살고 있었는데 아주 나쁜 어린이였어요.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듣고 친구들을 날마다 때려주고 거짓말도 엄청 잘하고 도둑질도 잘하고 싸움 잘하는 어린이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린이가 교회 앞에 나왔어요. 왜 나왔을까? 짠! 내가 왜 교회를 나왔을까? 나는 교회 다니는 어린이들을 잡아 팰 거야. 왜냐하면 내가 교회 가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 그런데도 내 말을 안 듣고 자꾸만 교회 가는 녀석들을 용서할 수가 없어. 오늘은 어떻게 골탕을 먹이지? 좋은 수가 없나? 오, good idea. 여기다가 구덩이를 파는 거야. 구덩이를 팔려면 삽이 있어야 되는데 삽이 없으면은 옳지, 이 막대기로라도 파야지. 옳지. 아유, 손으로 파자. 아유, 힘들어. 아유, 됐어. 이 정도 봤으면 됐어. 옳지. 여기다 살짝 함정을 만들고, 이제 여기 숨어 있으면 애들이 교회에서 나오다가 이 구덩이에 푹 빠질 거야. 그럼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 내가. 응? 어? 누가 나온다. 오예, 나온다. 숨어있자, 숨어있자.
전극은 마치 박대감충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 누가 여기다가 구덩이를 파는 거야? 아파.
<laughs>
어? 두통이 아니야? 너 여기다가 내가 구덩이를 팠지?
그래.
왜 팠어?
재밌잖아.
뭐?
너 내가 교회 가지 말라고 몇 번 말했어.
22번.
근데 왜 교회를 가는 거야?
교회 가면 너무 좋아.
좋긴 뭐가 좋아?
예수님 믿어봐. 예수님 믿으면 너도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너 어디 가는 줄 알아?
공동묘지.
뭐? 아니야. 예수님 안 믿고 죽으면 나 나중에 지옥 가.
뭐? 지옥?
그래. 지옥 가면 얼마나 뜨거운지 알아?
목욕탕이야?
목욕탕이 뭐가 뜨거워? 더 뜨겁지.
찜질방이야?
아유, 찜질방. 그거보다 10배 더 뜨거워.
얼마나 뜨거운데?
잘 봐.
응, 응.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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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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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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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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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너 어디 아프냐? 왜 그래?
너 예수님 안 믿으면 너 지옥 가. 예수님 믿자. 그리고 천국 가자. 자, 교회 가자.
안 가!
어?
하느님이 어디 있어? 천국이 어디 있어? 지옥이 어디 있어? 그건 다 뻥이야. 거짓말이야.
누가 그래?
내가 그래.
아니야. 우리 목사님이 그러셨어. 너 예수님 안 믿으면 너 지옥 가서 너 영원히 고통을 당하면 후회하고 할 거야. 자, 빨리 교회 가자. 예수님 믿자.
안 믿어.
믿자.
안 믿어.
어? 어린이 여러분, 두통이처럼 이렇게 예수님 안 믿으면 나중에 어디 가요?
헤헤, 웃기지 마. 그런 게 어디 있어? 지옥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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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
어우, 왜 침을 뱉어?
테이.
어우, 어우, 침 뱉지 마.
야, 너 교회 가지 마.
갈 거야.
에이.
아, 아우, 왜 때려.
에이.
아, 예수님, 두통이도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어? 아니, 내가 탁 때렸는데 두통이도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러네. 이상하다. 돌았나? 아니, 이상해. 나 탁 때렸는데 왜? 두통이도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왜 그러지? 어? 교회 선생님이다. 어, 여기 숨어있자. 도대체 누구야? 누가 우리 교회 다니는 애들을 자꾸만 때려주는 거야? 여기다 오늘도 구덩이를 파놓고. 너야? 너야? 누구야? 뭐? 두통이? 두통이가 어디 있어요? 어? 요 아래 밑에 있어요? 없는데 어디 갔지? 어? 위에? 없는데 어디 있어요? 어? 옆에? 옆에 어디야?
어? 아래? 아, 여기 보인다. 야, 나와봐, 나와봐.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네가 두통이로구나. 예. 너 오늘 순이 때려줬지? 안 때렸어요. 내가 왜 때려요? 난 절대 그런 적이 없어요. 어린이 여러분들, 두통이가 순이 때렸죠? 애들이 다 봤어. 안 때렸어요. 나 안 그랬어요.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애들이 다 봤어. 비디오에 다 녹화돼 있어. 근데 네가 왜 애들을 때려? 애들이 나하고 안 놀아요. 헤. 네가 매일 나쁜 짓만 하니까 애들이 안 노는 거야. 내가 무슨 나쁜 짓을 해요? 너 맨날 슈퍼에 들어가서 초콜릿 훔쳐먹지. 사탕도 훔쳐먹어요. 그리고 애들 때려주고 돈 뺐지. 스마트폰도 뺏어요. 매일 그렇게 나쁜 짓 하고 그러면 너 하나님한테 벌 받아. 예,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무슨 벌을 받아요? 어허, 하나님이 없다고? 없어요. 여기 있는 애들한테 물어봐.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 없죠? 너 혼자서만 없다고 그래. 왜 너 혼자서만 없다고 그래? 하나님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그렇다면 너 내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래? 뭐요? 내가 오늘 너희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보여주겠어요. 예? 내 마음속으로요? 그래. 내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봐. 예? 자, 우리 두 손을 모아봐. 이렇게요? 고개를 숙여. 고개를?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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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저씨 왜 그래요? 아유, 머리야. 아, 이쪽으로 하자, 우리. 자, 두 손 모아. 예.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야, 너무 많이 숙였잖아. 요렇게. 요렇게. 야, 그게 아니고, 요렇게. 아야, 아, 요렇게, 요렇게. 자, 따라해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저씨. 야, 하나님이 아저씨야? 아, 선생님 아버지면 나한테 아저씨죠. 아유, 다 따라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 마음속에. 선생님 마음속에. 야, 따라해. 따라해. 알았어요. 저희 마음속에. 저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무시기가 있는지. 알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저의 마음을. 저의 마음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이소.
보여주세요. 보여주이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이 뭐야? 아멘. 아멘. 자, 이제 너희 마음을 보는 거야. 자, 고개 숙여. 이제 여러분들도 도와줘야 되겠어요. 지금부터 하나부터 10까지 세면 우리 두통이 마음속에 어떤 나쁜 놈들이 들어있는지를 여러분이 볼 수가 있어요. 다 같이 하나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채, 도대체 내 마음속에 뭐가 있다고 그러시는 거야? 뻥이야, 뻥. 너 뭐야?
<laughs> 나는 너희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싸움하는 마귀지.
뭐?
너는 날마다 친구들을 트집 잡아서 괴롭히고 때리고 못살게 굴고 동생도 잡아패고 엄마 아빠한테도 막 성질내고 덤비고 그러지?
응.
난 너처럼 성질이 못된 어린이가 좋아. 여러분들도 맨날 싸우죠? 맨날 동생 오고 싸우고 언니 오고 싸우죠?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그리고 엄마한테도 막 덤비죠? 바락바락 덤비죠? 바락바락. 응. 우리 어린이들 이름이 바락이야, 바락이. 응. 나는 바락바락 덤비는 어린이가 좋아.
난 너 싫어.
뭐가 싫어? 난 네 마음속에서 살 거야.
안 돼, 가!
응. 가긴 어딜 가. 난 네가 좋아. 너희 마음속에 들어갈 것이다.
안 돼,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하, 들어갈 것이다. 하!
내 마음속에 싸우는 마귀가 있나 봐. 그래서 맨날 친구들을 트집 잡아가지고 괴롭히고 싸웠나 봐. 동생하고도 맨날 싸우고 엄마한테도 덤비고 아빠한테도 덤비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한번 볼 거야. 이번엔 뭐가 있지? 응? 너 누구야?
나는 욕심마귀다.
뭐?
넌 맨날 남의 것을 막 뺏어 먹지.
응?
훔치지.
응?
맛있는 거 있으면 동생한테 안 나눠주고 네가 다 먹으려고 그러지.
응?
맛있는 거 있으면 너 혼자 다 먹지.
응?
난 이렇게 욕심 많은 어린이가 좋아. 여러분들도 욕심 많지요?
뭐가 아니야? 맨날 친구들 것도 몰래 훔치고 뺏고 맛있는 것도 동생한테는 안 주고 혼자만 가지려고 그러고. 내가 다 알아! 난 욕심 많은 어린이가 좋아.
난 너 싫어, 가!
뭐 싫긴 뭐가 좋아. 뭐가 싫어? 내가 얼마나 잘생겼어.
근데 돼지예요, 소예요?
뭐?
무슨 돼지가 뿔이 났어요?
난 돼지도 아니고 소도 아니야.
그럼 뭐예요?
욕심마귀야.
어?
너희 마음속에 살고 있어. 날마다 욕심을 부리게 하지.
가!
뭘 가? 너희 마음속에 들어갈 거야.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응? 안 되긴 뭐가 안 돼. 들어갈 거야.
안 돼! 내 마음속에 욕심마귀. 아니야, 아니야. 이번엔 뭐가 있지? 다시 한 번만 보자. 이번엔 좋은 것이 들어있을 거야, 분명히. 이게 뭐지? 아! 너 뭐야?
나는 게임마귀다.
뭐,
넌 날마다 컴퓨터 앞에 앉으면 날마다 게임을 좋아하지? 하루에 몇 시간씩 해?
3시간.
이렇게 날마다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하면 이 다음에 뭐가 되는 줄 알아?
뭐가 돼?
노숙자.
응? 노숙자가 뭐야?
그지. 집이 없어서 지하철역에서 라면 박스를 덮고서 잠을 자는 거지가 되는 거야. 나는 이렇게 공부하기 싫어하고 게임만 하고 놀기 좋아하는 어린이가 좋아. 여러분들도 그러죠? 응, 아니야. 난 두통이가 좋아. 두통이 마음속에 들어갈 거야.
안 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나 이제부터 게임 안 할 거야.
뭐라네. 너희 마음속에 들어갈 거야.
내 마음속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번엔 좋은 것이 들어있을 거야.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이게 뭐지? 아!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나는 너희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거짓말하는 마귀다.
뭐, 거짓말?
그래, 넌 날마다 친구들에게도 거짓말하고 엄마에게도 거짓말하지. 난 거짓말 잘하는 어린이가 좋아. 여러분들도 거짓말 잘하지요?
<laughs> 뭐가 아니야. 내가 그냥 확 깨물어버릴 거야. 그냥 내려가서 그냥 내려갈 거야 그냥. 네, 여러분들도 거짓말 잘하지요? 응? 아니야? 난 두통이가 좋아. 두통이는 거짓말을 너무 잘해.
빨리 꺼져. 가! 가!
가긴 어딜 가. 난 너희 마음속에 들어갈 거야.
가!
너 나 때렸어?
에이!
아, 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말라고! 난 너의 마음속에 들어갈 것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오지 말라고.
난 어떡하면 좋아. 난 몰랐어. 내 마음속에 이렇게 나쁜 마귀들이 많이 살고 있는 줄 몰랐어. 어떡하면 좋아.
두통아,
선생님 도와주세요.
뭘 도와줘?
내 마음속에 마귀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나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마귀를 다 쫓아버려주세요.
마귀들을 다 쫓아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뭔데요?
예수님을 믿는 거야.
예수님이요?
그래, 예수님은 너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단다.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요?
그래, 예수님은 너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거야.
내 죄를 대신해서요?
십자가에 못이 박혀서 6시간 동안 피를 흘렸지.
예? 예수님이 왜 나를 위해서 6시간 동안이나 피를 흘려요?
그리고 돌아가셨어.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야.
나같이 나쁜 놈이 뭐가 귀중하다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셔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야.
난 나쁜 어린이에요. 근데 예수님 잘못했어요. 예수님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내가 잘못했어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잘못했어요. 예수님.
두통아,
누구세요?
나는 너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요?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야.
예? 예수님이 왜 날 사랑하셔요? 난 나쁜 어린이에요. 교회 다니는 애들도 막 때려주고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듣고 친구들 막 괴롭혔어요. 거짓말도 잘하고 도둑질도 많이 했어요. 싸움도 많이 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단다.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나 이제부터 착한 어린이가 되겠어요. 예수님.
그렇다면 이제부터 교회를 잘 다니겠느냐?
예, 이제부터 교회를 잘 다니겠어요.
친구들을 사랑하겠느냐?
예, 친구들을 괴롭히지 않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어요.
아주 큰 결심을 했구나. 우리 모두 다 같이 두통이를 위해서 박수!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들도 예수님 잘 믿을 거죠? 다 천국 가고 싶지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봐요. 우리 두 손을 모아봐요. 그리고 고개를 숙여봐요. 옳지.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한번 따라 해보는 거야. 이제까지 나는 살아오면서 두통이처럼 때때로는 거짓말도 하고 남을 속였어요. 잘못했어요. 그런 사람은 오른손을 한번 들어봐요. 눈 뜨지 말고 옆에 사람 보지 말고 옆에 사람 보지 말어. 옳지. 손 내려봐요. 나는 욕심을 많이 부렸어요. 남의 걸 훔친 적도 있어요. 욕심꾸러기였어요 하는 어린이는 왼손을 들어봐요. 난 욕심을 많이 부렸어. 맛있는 것도 혼자만 많이 먹고 싶어 했어요. 그런 사람 손 들어봐요.
손 내려요. 나는 동생하고 언니 오빠하고 싸웠어요. 그런 사람 손 들어봐요. 엄마한테도 바락바락 대들었어요. 그런 사람 손 들어봐요. 나는 교회 나가야 되는데 교회도 안 나가고 헌금 준 거 가지고 까먹었어요. 그런 사람 손 들어봐요. 나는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막 쌍소리와 나쁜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런 사람 손 들어봐요. 옳지. 우리 어린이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할 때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다 같이 눈을 감고 고개 숙이고 우리 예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어요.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눈을 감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어요.
십자가 보혈의 냇가에 내 죄를 씻기 원해. 구원의 기쁨을 전하리. 춤추며 노래하리. 십자가 보혈의 냇가에 내 죄를 씻기 원해. 구원의 기쁨을 전하리. 춤추며 노래하리. 십자가 흘리신 주님의 피로써 내 영혼 변했네. 어둡던 내 눈 밝아졌네. 십자가 흘리신 주님의 피로써 내 영혼 변했네. 어둡던 내 눈 밝아졌네. Oh my Lord. 십자가 보혈의 냇가에 내 죄를 씻기 원해. 구원의 기쁨을 전하리. 춤추며 노래하리. 십자가 보혈의 냇가에 내 죄를 씻기 원해. 구원의 기쁨을 전하리. 춤추며 노래하리. 십자가 흘리신 주님의 피로써 내 영혼 변했네. 어둡던 내 눈 밝아졌네. 십자가 흘리신 주님의 피로써 내 영혼 변했네. 어둡던 내 눈 밝아졌네. Oh my Lord.